이상하지 않나요? 주변을 보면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왜 그런 관계에 갇혀 있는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직장에서는 그렇게 명석하고 판단력이 좋은데 사랑이나 친밀한 관계에서는 왜 자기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못 떠나는 걸까요? 왜 똑같은 패턴의 관계를 반복하는 걸까요? 더 충격적인 건 어쩌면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똑똑하고 교육도 잘 받고 사회적으로 성공했지만 유독 관계에서만큼은 계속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오늘은 칼 융의 무의식 심리학을 통해서 이 역설을 깊이 들여다보려고 해요. 왜 지능이 높은 사람들이 오히려 독성 관계의 덫에 더 쉽게 걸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무의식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마음을 열고 조용히 들어주세요. 먼저 하나 분명히 해야 할 게 있어요. 똑똑한 사람들이 독성 관계에 빠지는 건 그들이 어리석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예요. 그들의 지능과 능력이 역설적으로 함정이 되는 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융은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 즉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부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고 말했어요. 그 아래 훨씬 더 크고 깊은 무의식이 존재하고 그 무의식이 우리의 삶을 실제로 지배한다고요. 똑똑한 사람들은 의식의 영역에서는 강해요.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는 데 뛰어나죠. 하지만 그게 오히려 무의식의 영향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모든 걸 통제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다 이해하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독성 관계는 논리의 영역에서 작동하지 않아요. 무의식의 영역에서 작동하죠. 어린 시절의 상처, 충족되지 않은 욕구, 억압된 감정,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우리 무의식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가 친밀한 관계에서 튀어나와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은 이걸 인정하기가 더 어려워요. 나는 이런 거에 영향받지 않아. 나는 이성적이야. 나는 과거를 극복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신의 무의식을 부정하죠.
하지만 부정한다고 무의식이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강력하게, 더 교묘하게 작동하게 돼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합리화의 천재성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은 뭐든지 합리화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나를 무시해도, 상처 주는 말을 해도, 약속을 어겨도 그들은 이유를 찾아내요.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래. 원래 그 사람은 표현이 서툴러서 그래. 사실 나한테도 문제가 있어. 이렇게 상대방의 행동을 설명하고 정당화하고 이해하려고 해요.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사람을 이해하려는 마음은 아름다운 거죠. 문제는 이 합리화가 자기기만으로 이어질 때예요. 독성 관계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무의식의 신호를 의식이 계속 합리화로 막아버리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는 특히 이런 합리화가 더 쉬워요. 참아야 한다는 문화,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 헤어지는 걸 실패로 보는 시선. 이런 것들이 합리화를 더욱 부추기죠. 융은 이런 합리화를 방어 기제라고 불렀어요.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을 견딜 수 있는 형태로 바꿔서 받아들이는 거죠. 똑똑한 사람들은 이 방어 기제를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요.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고 그럴듯해 보이는 이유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조차 속게 돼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 사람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그 모든 합리화 아래에는 인정하고 싶지 않은 진실이 숨어 있어요. 이 관계는 나를 행복하게 만들지 못한다. 이 사람은 나를 제대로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계속 상처받고 있다. 이런 진실을요. 두 번째 이유는 구원자 콤플렉스예요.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어요. 상대방이 문제가 있어도 나만 잘하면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그 사람이 상처받은 사람이라면 내가 사랑으로 치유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그 사람이 중독이나 폭력적인 성향이 있어도 내가 이해하고 도와주면 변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건 자신감이 아니라 오만함이에요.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 있어도 다른 사람을 바꿀 수는 없거든요.
변화는 그 사람 스스로가 원할 때만 가능해요. 하지만 구원자 콤플렉스를 가진 사람들은 이걸 인정하지 못해요. 계속 노력하고 희생하고 참으면서 상대방이 변하기를 기다리죠. 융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구원하려고 할 때 사실은 우리 자신의 무의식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거라고 말했어요. 어쩌면 어렸을 때 부모님을 구하지 못했던 무력감, 사랑받지 못했던 상처, 인정받고 싶었던 갈망, 이런 것들이 구원자 콤플렉스로 나타나는 거죠. 상대방을 구함으로써 무의식적으로는 어린 시절의 자신을 구하려는 거예요. 과거의 상처를 현재에서 치유하려는 시도인 거죠. 하지만 이건 작동하지 않아요. 과거의 상처는 과거를 마주함으로써만 치유돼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는 절대 치유되지 않아요. 한국의 많은 여성들이 이런 구원자 역할을 떠맡아요. 문화적으로 여성은 돌보는 사람, 희생하는 사람, 인내하는 사람으로 길러지니까요. 그래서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내가 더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더 이해해주면 된다고, 내가 더 참으면 된다고 믿죠. 세 번째 이유는 그림자 투사예요. 융의 가장 중요한 개념 중 하나죠. 우리는 자신 안에 받아들이기 싫은 부분들, 인정하고 싶지 않은 특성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그림자라고 불러요. 그리고 우리는 이 그림자를 다른 사람에게 투사해요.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요. 똑똑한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취약함, 나약함, 의존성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해요. 항상 강해야 하고 독립적이어야 하고 완벽해야 한다고 믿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이런 그림자를 보완해 줄 것 같은 사람에게 끌려요. 반대의 특성을 가진 사람, 취약해 보이는 사람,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요. 처음에는 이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내가 가지지 못한 걸 가진 사람처럼 보이니까요. 자유롭고 감정적이고 순수해 보이는 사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게 무책임하고 변덕스럽고 미성숙한 모습으로 바뀌어요. 왜냐하면 그건 처음부터 투사였거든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내가 보고 싶었던 모습이었던 거죠.
그리고 더 복잡한 건 독성 관계 안에서 우리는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게 돼요. 상대방의 독성적인 행동이 사실은 우리 자신의 억압된 분노, 공격성, 이기심을 자극하거든요. 그래서 관계가 점점 파괴적이 되어가는데도 묘하게 중독성이 있는 거예요. 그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그림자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한국 사회에서는 감정 표현을 억제하고 특히 분노나 공격성 같은 감정을 부정적으로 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감정들을 깊이 억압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억압된 감정이 관계 안에서 왜곡된 형태로 나타나요. 상대방의 폭발적인 감정에 끌리거나 상대방의 공격성을 무의식적으로 유발하거나 자신의 억압된 그림자를 상대방을 통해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게 독성 관계가 끈질기게 지속되는 이유 중 하나예요. 논리적으로는 떠나야 한다는 걸 알지만 무의식적으로는 그 관계가 뭔가를 충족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이유는 완벽주의와 자기 비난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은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요. 그리고 관계가 잘 안 풀리면 자신을 먼저 탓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더 잘했어야 했나? 내가 부족한 걸까? 이렇게 끊임없이 자신을 분석하고 비난하죠. 이런 자기 비난은 관계를 더 오래 붙잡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문제가 나한테 있다면 나만 바뀌면 관계가 나아질 거라고 믿게 되니까요. 그래서 계속 자신을 바꾸려고 노력해요. 더 이해심 많은 사람이 되려고, 더 인내심 있는 사람이 되려고, 더 완벽한 파트너가 되려고요. 하지만 독성 관계에서 문제는 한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관계 자체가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융은 개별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자기 수용이라고 말했어요. 완벽하지 않은 나, 실수하는 나, 한계가 있는 나를 받아들이는 거죠. 하지만 완벽주의자들은 이게 너무 어려워요. 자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대신 계속 더 나아지려고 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을 계속 채찍질하죠. 독성 관계는 이런 완벽주의자들의 약점을 정확히 공략해요. 상대방이 계속 문제를 만들면 완벽주의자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더욱 노력하게 되니까요.
그렇게 악순환이 계속돼요. 한국 문화는 완벽주의를 부추기는 면이 있어요. 최고가 되어야 하고 실패는 용납되지 않고 항상 더 나아져야 한다는 압박. 이런 환경에서 자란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너무 가혹해요. 다섯 번째 이유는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역설적이게도 똑똑하고 독립적인 사람들이 내면 깊은 곳에서는 심각한 외로움을 느껴요. 그들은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해주는 사람을 찾기 어렵거든요. 대화 수준이 안 맞고 관심사가 다르고 생각의 깊이가 다르다고 느끼죠. 그래서 드디어 누군가 자신을 이해해 주는 것 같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요. 설령 그 관계가 독성적이더라도요. 혼자가 되는 것보다는 나쁜 관계라도 있는 게 낫다고 무의식적으로 믿는 거죠. 융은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 중 하나가 연결에 대한 욕구라고 말했어요. 우리는 혼자서는 온전해질 수 없어요. 다른 사람과의 진정한 연결을 통해서 완전해지죠. 하지만 독성 관계는 진정한 연결이 아니에요. 그건 의존이고 집착이고 두려움에 기반한 결속이에요. 진정한 연결은 서로를 자유롭게 해주고 성장시켜주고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거예요. 독성 관계는 그 반대예요. 서로를 가두고 억압하고 조건부로 사랑하죠. 하지만 외로움이 너무 큰 사람들은 이 차이를 구분하기 어려워요. 어떤 연결이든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느끼니까요. 한국에서는 특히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것에 대한 사회적 낙인이 커져요. 결혼은 해야 하고 파트너는 있어야 하고 혼자 사는 건 불쌍하다는 시선. 이런 압박이 사람들을 독성 관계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어요. 여섯 번째 이유는 트라우마 반복 강박이에요. 융은 우리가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를 계속 반복하려는 무의식적인 경향이 있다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무의식은 그 트라우마를 해결하려고 시도하기 때문이에요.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와 비슷한 상황을 다시 만들어서 이번에는 다르게 끝낼 수 있을 거라고 무의식이 믿는 거죠. 예를 들어 어렸을 때 사랑받지 못했던 사람은 자신을 사랑해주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 끌려요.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게 만들 수 있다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어렸을 때 부모님의 인정을 받지 못했던 사람은 자신을 인정해주지 않는 파트너에게 집착해요. 그 사람의 인정을 받으면 과거의 공허함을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이건 작동하지 않아요. 과거를 현재에서 다시 살아봐도 결말은 비슷해요. 왜냐하면 상대방은 과거의 그 사람이 아니고 상황도 다르고 무엇보다 이미 일어난 과거는 바꿀 수 없으니까요. 트라우마를 치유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 트라우마를 직접 마주하고 슬퍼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는 절대 치유되지 않아요. 똑똑한 사람들도 이 무의식적인 패턴에서 자유롭지 못해요. 오히려 그들은 왜 자신이 계속 같은 유형의 사람에게 끌리는지 합리화하면서 이 패턴을 계속 반복하죠. 한국의 가족 문화는 많은 트라우마를 남겨요. 권위적인 부모, 조건부 사랑, 감정 억압, 완벽에 대한 압박. 이런 것들이 깊은 상처를 남기고 그 상처가 성인이 되어서 관계 패턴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일곱 번째 이유는 자아 정체성의 혼란이에요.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성취와 능력에 기반해서 만들어요. 나는 유능한 사람이야. 나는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야. 나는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야. 이렇게요. 그런데 관계에서 헤어지거나 실패를 인정한다는 건 그들에게는 자아 정체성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져요. 나는 유능하다고 믿었는데 이 관계 하나도 제대로 유지하지 못했다니. 나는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사람을 알아보지 못했다니. 이렇게 자신의 정체성이 위협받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관계를 끝내는 대신 계속 그 안에 머물면서 상황을 바꾸려고 해요. 성공하면 자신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요. 융은 진정한 정체성은 외부의 성취가 아니라 내면의 자기로부터 온다고 말했어요. 자기는 우리의 가장 깊은 본질, 우리의 영혼, 우리의 진정한 존재예요. 이 자기와 연결되면 외부의 성공이나 실패에 흔들리지 않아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자아 정체성이 외부에 의존하는 사람들은 외부가 무너지면 자신도 무너져요. 그래서 독성 관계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 관계를 놓으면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게 될 것 같아서요.
한국 사회는 개인의 정체성보다 역할과 성취를 강조해요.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아내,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 이런 식으로 정체성을 정의하죠. 그래서 그 역할이나 성취가 위협받으면 정체성의 위기가 와요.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무의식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융은 개별화 과정을 통해서라고 말했어요. 무의식을 의식화하는 과정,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과정, 진정한 자기를 발견하는 과정이죠. 첫 번째 단계는 자각이에요. 내가 지금 독성 관계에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합리화를 멈추고 변명을 그만두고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보는 거죠. 이게 가장 어려운 단계예요. 왜냐하면 진실을 마주한다는 건 고통스러우니까요. 내가 그동안 투자한 시간, 노력, 감정이 모두 헛되었다는 걸 인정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 자각 없이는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어요. 두 번째 단계는 무의식의 패턴을 인식하는 거예요. 왜 나는 이런 사람에게 끌릴까? 어린 시절의 어떤 상처가 이 관계를 만들어냈을까? 내가 이 관계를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얻으려는 게 뭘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거예요. 이건 혼자서는 어려울 수 있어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상담사나 치료사가 여러분의 무의식 패턴을 볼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으니까요. 한국에서는 상담받는 걸 부끄러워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자신의 무의식을 탐구하는 건 용기 있는 행동이에요. 세 번째 단계는 자신의 그림자를 통합하는 거예요. 내 안의 약함, 나약함, 어두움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나도 완벽하지 않다. 나도 상처받을 수 있다. 나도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약점이 아니라 인간다움이라는 걸 이해하는 거죠. 그림자를 받아들이면 더 이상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지 않게 돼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자신의 억압된 부분을 경험하려고 하지 않게 되죠. 그러면 관계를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어요. 투사의 안개가 걷히면 상대방의 진짜 모습이 보이니까요.
네 번째 단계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먼저 치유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인정해 주기를 바라지 말고 내가 먼저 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자기 사랑이에요. 이기적인 게 아니라 필수적인 거예요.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자기 자신을 존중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의 존중도 받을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거꾸로 해요. 다른 사람에게서 사랑과 인정을 받으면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건 작동하지 않아요. 다섯 번째 단계는 경계를 설정하는 거예요. 어디까지가 괜찮고 어디서부터는 안 되는지 분명히 하는 거죠. 독성 관계에서는 경계가 없어요. 상대방이 계속 선을 넘고 여러분은 계속 참고 그렇게 관계가 점점 더 파괴적이 되어가죠. 경계를 설정한다는 건 상대방을 밀어내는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나를 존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경계를 세우는 게 어색하고 죄책감이 들 수 있어요. 특히 한국 문화에서는 no라고 말하는 게 무례하게 느껴지니까요. 하지만 경계는 건강한 관계의 필수 요소예요. 경계가 없으면 진정한 친밀감도 없어요. 여섯 번째 단계는 외로움을 견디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독성 관계에서 벗어나면 처음에는 엄청나게 외로울 거예요. 그 사람이 그리울 거예요. 설령 그 관계가 나를 힘들게 했어도요. 익숙한 게 편하거든요. 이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외로움은 통과해야 하는 터널이에요. 이 외로움을 견디고 나면 혼자 있는 것의 평화를 발견하게 돼요. 혼자여도 괜찮다는 걸, 혼자여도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죠. 그리고 그때부터 건강한 관계를 만들 준비가 된 거예요. 필요해서가 아니라 선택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일곱 번째 단계는 자신만의 의미를 찾는 거예요. 관계에서 의미를 찾지 말고 자기 자신의 삶에서 의미를 찾는 거죠. 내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에 스스로 답을 찾는 거예요. 관계는 삶의 일부일 뿐이에요. 전부가 아니에요. 자신만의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 관계에 너무 많이 의존하지 않게 돼요. 관계가 무너져도 자신은 무너지지 않아요. 융은 이것을 자기 실현이라고 불렀어요. 진정한 나 자신이 되는 과정이죠. 이 모든 과정은 시간이 걸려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때로는 앞으로 나아가다가 뒤로 물러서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같은 패턴에 빠지기도 해요. 괜찮아요. 그게 정상이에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 자각하고 계속 노력하고 계속 성장해 나가는 거죠. 똑똑한 여러분이라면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지능을 이제 무의식을 탐구하는 데 사용하세요. 외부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만 쓰지 말고 내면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사용하세요. 그게 진짜 지혜예요. 한국 사회는 점점 개인의 행복과 건강을 중요시하는 방향으로 변하고 있어요. 예전처럼 무조건 참고 희생하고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이 줄어들고 있죠. 자신을 위해 관계를 끝내는 것도 혼자 사는 것도 점점 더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이런 변화의 시기에 여러분도 용기를 내세요. 여러분의 행복이 가장 중요해요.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할 필요 없어요. 건강하지 않은 관계를 붙잡고 있을 필요 없어요. 여러분은 더 나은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여러분 자신으로부터 먼저요. 독성 관계에서 벗어난다는 건 상대방을 미워하는 게 아니에요. 나 자신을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이 관계가 나한테 맞지 않기 때문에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괜찮아요. 모든 관계가 영원할 필요는 없어요. 어떤 관계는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왔다가 가는 거예요. 그 교훈을 배웠다면 이제 놓아줘도 돼요. 집착할 필요 없어요. 융은 말했어요. 우리가 무의식을 의식화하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우리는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를 것이라고요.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알게 되었어요. 이게 운명이 아니라 무의식의 패턴이라는 걸. 그리고 패턴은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라요.
여러분이 독성 관계에 갇혀 있다면 그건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무의식이 강해서예요. 하지만 이제 그 무의식을 의식화할 수 있어요. 빛을 비출 수 있어요. 그러면 감옥의 문이 열려요. 여러분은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시간이 걸리겠지만 가능해요. 여러분의 지능, 여러분의 용기, 여러분의 힘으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믿어보세요. 여러분 자신을요. 혼자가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여정을 걷고 있어요. 독성 관계에서 벗어나려고 애쓰고 자신의 무의식과 씨름하고 진정한 자유를 찾아가고 있죠. 우리는 함께해요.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이해해 줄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여러분도 이 여정을 함께 걷고 있다면 댓글에 를 남겨주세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이 길을 함께 걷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서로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어요. 용기 내서 나눠주세요. 이 공간이 안전하고 따뜻한 곳이 되기를 바라요. 판단 없이 공감으로 서로를 안아줄 수 있는 곳이요. 여러분 모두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용감해요. 자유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